안녕하십니까. 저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의 박수연 대리입니다. 피디님, 제가 승진을 했습니다. <laughs> 와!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좀 비교하실 수 있게 차량을 두 대를 준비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가장 핫한 저희 차량 5 시리즈 차량을 가지고 왔고, 피디님 혹시 이 차량이 뭔지 알고 계실까요? 피디님, 저 오늘 왜 이러죠? 잠깐만요. <laughs> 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아, 눈물 나. 혹시 이 차량이 뭔지 알고 계실까요?
충전구가 앞쪽에 두 개 다 있던데요.
저희가 충전구가 앞쪽에 있는 차량은 저희 BMW 5 시리즈 플러그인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 화이트 컬러 차량은 530e 저희 M 스포츠 후륜 구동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가지고 온 이제 블랙 사파이어 컬러는 이번에 새로 출시하게 된 550e xDrive M 스포츠 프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전면부를 보시면 차이가 좀 극명하게 좀 나고 있는데, 일단 530e가 지금 트림이 굉장히 많아져서 한번 짚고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먼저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530e 플러그인하이브리드 모델은 일단은 후륜 구동 기준으로는 베이스랑 M 스포츠 트림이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사륜 구동이 또 추가가 돼서 530e xDrive로 올라가시면 M 스포츠, M 스포츠 프로 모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출시한 지 얼마 안 돼 이제 550e xDrive M 스포츠 프로까지 이제 라인업이 준비가 되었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프로 모델로 선택을 하시게 되면 추가가 되는 좀 부분 부분적인 차이가 있어서 제가 한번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이제 전면부를 보시면 kidney 그릴이 이제 블랙 kidney 그릴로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헤드라이트를 보시면 이제 섀도우 라인이라고 해서 고객님들 말로는 이제 태웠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헤드라이트가 이제 시커멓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가시면 리어 스포일러가 추가가 되고 있고, 카본 인테리어로 마감이 되고 있고, 벨트가 이제 M 시트 벨트 디자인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5 시리즈는 이제 라인업이 지금 다 갖춰진 상태인데, 그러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좀 포지션이 애매하지 않냐라고 이제 여쭤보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시거든요. 전기차로 가시기 전에 이제 한번 맛보시면 좋은 단계인 차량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가실 때 조금 충전에 대한 이제 부담감이 있을 수 있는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사실 그 부분을 좀 해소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출퇴근 왕복 거리가 530e 후륜 기준으로 1회 충전 가능 거리가 이제 73km 정도 나오고 있는데, 그 안에 세이브가 된다고 하시면 전기로만 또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경제적인 운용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 트렁크 공간에서 이전 세대는 내연기관 대비해서 100리터 정도 공간이 빠져서 이제 불편하다고 말씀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셨는데, 지금 이제 풀 체인지가 되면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내연기관이랑 똑같이 이제 트렁크 공간은 520리터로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이전 세대는 43km 정도밖에는 안 나왔는데 지금 후륜구동 기준으로는 이제 73km까지 전기로 가능 주행 거리가 뜨고 있습니다. 연료 탱크도 동일하게 들어가고 있어서 충분한 주행이 또 가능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풀 체인지가 되면서 플러그인하이브리드 모델은 후륜에 에어서스가 들어가고 있어서 승차감도 훨씬 개선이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550e xDrive M 스포츠 프로는 뭐가 이제 바뀐 거냐 이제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차량가 자체는 1억 1,350만 원으로 지금 정해졌고, 일단 5 시리즈의 유일한 6기통 3000cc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5 시리즈 기준으로 넣을 수 있는 옵션은 그냥 다 때려 넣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530e xDrive M 스포츠 프로부터는 이제 뒷바퀴 조향이 추가가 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스피커는 바울스 앤 윌킨스가 추가가 되고, 그리고 리모트 컨트롤 파킹 옵션이 추가가 되면서 원격 주차도 이제 앞뒤로 빼는 기능도 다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온 컬러가 블랙 사파이어 컬러이거든요. 550e에서만 이 컬러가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방금 저도 짧게 한번 주행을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저희 530e 후륜 차량보다는 차량이 묵직하더라고요. 핸들도 묵직하고 조그만 차이일 순 있지만 이제 시승은 한번 해보시면 좀 확실하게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고객님들이 이제 시승하시면서 언제 전기 모드에서 언제 가솔린 모드로 바뀌냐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계기판을 보시면 속도에 따라서 이제 좀 움직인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드 사용을 하시게 되면 130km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가솔린이 엔진이 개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일렉트릭 모드라고 이제 전기 모드가 있는데 그 모드 기준으로는 이제 속도가 140km 이상이 넘어가면 이제 가솔린 모드가 개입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속도들은 사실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제 넘길 수 없는 속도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시내 주행을 하시게 되면 이제 전기 모드로 주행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스포츠 모드가 있는데 스포츠 모드는 이제 항시 이제 시동 모드, 그러니까 가솔린 모드, 그 엔진으로 이제 주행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엔진이랑 전기를 다 쓰면서 최고 출력으로 이용이 가능한 모드라 보시면 됩니다. 550e 시승차는 아마 전국에 저희 지점밖에는 없을 것 같은데, 혹시 이제 이 6기통의 플러그인하이브리드 차량이 궁금하다고 하시면 제가 시승도 준비해 드릴 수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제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의 박수연 대리였고, 많이 많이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리님, 550e 주행거리를 말씀 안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얼마나 달릴 수 있죠?
<laughs> 550e 전기 주행 가는 거리는 62km입니다.
네?
62km입니다.
아, 더 무거워서 좀 덜 가는 건가요?
그렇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한번 팔아보고 싶어요.
<laughs> 아, 예, 들어가세요.
<laughs> 네.
네.
<laughs>